우리 가정에서 많은 전기 및 전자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서울 시내 삼십 평대 아파트에서 사 인 가족이 평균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어댑터와 전선의 길이를 추정하십시오. 오 분 드리겠습니다.
한 평이 몇, 몇 미터 제곱이지? 한 이 점 몇 미터야.
어, 여름이니까 선풍기 여기저기 놓기 때문에 저거 많이 써요.
맞아. 중고생 자녀의 스탠드 있고 막 컴퓨터 있고 다 한 대씩 있잖아. 그리고
아니, 우리 집에 있는 전선 먼저 생각을 해보자고.
네 개의 방에는 콘센트가 네 개씩 보통 달려있어. 그러면
어댑터 길이가 이, 그러니까 어댑터에 연결하는 것도 생각을 해줘.
창의력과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확산적 사고 문제. 여러분도 함께 풀어보세요. 이번에도 발표를 선점하는 공명팀.
보통 삼십 평 정도의 집은 네 개의 방, 그리고 한 개의 거실, 그리고 한 개의 욕실, 그리고 한 개의 부엌이 있습니다. 한 방에는 보통 두 개씩 플러그가 이렇게 양쪽 두 개씩 있는 경우가 많죠. 그러면 구멍의 개수를 생각했을 때 네 개 곱하기 사, 사 곱하기 사는 십육, 더하기 거실에 네 개, 이십, 거기에 화장실에 두 개 있습니다. 이십이, 부엌에 네 개 있다고 치면 이십육 개 정도의 구멍이 있습니다. 그런데 보통 하나의 전, 전자기구의 길이는 이 미터 정도 되죠. 그러면 이십이에 이를 곱하면 사십사 미터가 나옵니다. 그런데 한 구멍에 하나만 꽂았으냐? 아니죠. 멀티탭을 꽂았습니다. 보통 한 두 개가 세 배로 불어나는 거죠. 그러니까 일 점 오를 곱하면 사십사에 일 점 오를 곱하, 곱해보죠. 네, 곱하면 <laughs> 육십육이 나오게 되죠. 그렇, 그렇습니다. 보통 나와 있는 전선의 길이는 육십육 미터로 가정을 할 수 있지만 이것이 끝입니까? 아닙니다. 그 구멍까지 들어가 있는 벽 속에 숨어 있는 전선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. 삼십 평은 백 제곱미터, 십 미터 곱하기 십 미터의 집이라고 가정을 해보았을 때 벽의 길이는 대략 오십 미터, 접혀 있으니까 오십 미터로 잡을 수가 있겠죠. 거기, 그렇기 때문에 벽 속의 전선 오십 미터를 더해줘야 정확한 전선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문제에서는 삼십 평짜리 아파트라고 했습니다. 하지만 저희는 이제 실평수를 따져봐야죠. 게다가 이게 방, 아파트라는 게 정사각형 딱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게 아니라 거실이 있고 방이 이렇게까지 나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전선의 길이를 단순한 평수로만 따져서는 안 됩니다. 그럼 저희는 일 평에 이십이 점 오이 제곱미터 정도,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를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로 봤고요. 그렇다면 삼십 평짜리라면 저희는 보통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최대 긴 어댑터의 길이를 저희 청소기를 돌릴 때 사용해야 되는 구석구석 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청소기를 돌릴 때 사용할 수 있는 길이 오 미터, 최장 오 미터짜리로 봤습니다. 그리고 어댑터 언제 사용되는지 생각해 보니까요. 여름철 너무 덥지 않습니까? 선풍기를 사용해야 되는데요. 선풍기도 구석구석 바람이 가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선풍기를 방 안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길이 삼 미터라고 추정했습니다. 그리고 또 어댑터를 어디다 쓰냐 생각해 봤더니만 컴퓨터를 쓰는데 여러 가지 콘센트들이 많이 필요하죠. 거기에 쓰는 길이. 하지만 그때는 어댑터 길이가 한 일 미터 정도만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평균적으로 삼 미터 정도의 어댑터가 쓰인다라고 추정했습니다.
자, 심사평이 어떤지 들어보도록 하죠.
먼저 용감한 토론어는 상당히 차분하고 논리적인 접근을 잘해주셨는데 약간 용두사미의 느낌을 받았습니다. 실평수로 하겠다. 상당히 창의적인 전제였는데 그 전제가 점점 힘이 빠지더라고요. 반면에 공명팀은 충실한 전제와 논리 전개, 반전도 있고 점점 힘을 받다가 나중에는 활용점정하면서 용이 날아가 버렸습니다.
그 활용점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역시 압권은 벽 속에 숨어있는 전선의 길이를 추정해낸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용감한 토론어는 케이블의 길이의 평균을 추정해내는 방식이 상당히 새롭고 신선했다고 봅니다.
네, 심사위원들의 심사 결과는 어떻게 결론이 났을까요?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현재 공명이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. 과연 심사위원의 선택은?